미얀마 양곤에서 경찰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시위대를 끌고 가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한 에스엔에스 이용자는 현지 시간 십사일 양곤에서 열린 시위 진압에서 경찰관들이 반응하지 않는 부상당한 시위대를 끌고 나오는 장면을 로이터 통신에 공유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 이용자는 처음에는 그가 움직이고 있었고 다른 시위자들이 그를 구하려고 했는데 경찰은 시위자들이 그를 데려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며 경찰들은 쉬지 않고 총을 쏘고 있었다고 로이터 통신에 밝혔습니다. 에이에이피피에 따르면 사망한 사람은 십칠 세의 의대 일 학년생이라고 합니다. 한편 에이에이피피의 집계에 따르면 최근의 사망자 수는 백삼십팔 명이라고 합니다. 경찰은 토요일까지 이천백오십 명 이상이 구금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삼백 명 이상이 석방되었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달해드립니다. CBC뉴스 채널 고정.